네, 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 일반행정 쓰려고 방송 켰고요. 일단 문항을 먼저 볼게요. 우리 공단 채용에 지원하게 된 공-, 동기를 본인이 공단에 관해 알고 있는 내용, 주요 사업, 조직 특성, 인재상, 대내외 환경 등과 연계해서 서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썼고, 저는 한 세 가지 정도 일단 잡았는데, 어, 조금 뭐 분량상 맨 밑에 게 빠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이유로, 세 가지의 근거, 세 가지, 어, 이유로, 이유로, 어, 공단, 아, 아, 한국산업인력공단에 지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세 가지 이유로, 첫째, 현장 지향적인 조직 특성에 매료되었습니다. 어, 엔씨에스가 다양한 산업 분야에 활용되고, 활용되고, 어, 현장에 완벽히 안착하도록 조직을, 조직까지 개편했습니다. 이런 공단에 어울리는 직원으로서, 어, 직원이 되는데 제가 가진 현장 중심적 사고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디자인 싱킹 동아리를 직접 만들고 그 안에서, 어, 삼백 개 가게가 참여하는 규모로, 어, 미리내 운동 캠페인을 키우기 위해, 어, 현장을 누비고 다녔습니다. 누볐습니다. 이후 비투비 구매 아웃소싱 회사에서도 회사에, 회사에서도, 어, 일주일에 하루 이상 주요 고객사들을 방문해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 과정을 토, 토, 토대로 구매 프로세스 셋업을 완성, 완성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둘째, 어, 지방대 위기를 보면서 K-무브 스쿨 운영이, 어, 스쿨 운영, 운영의 방향성을 확실히 잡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전문 인력을 확보해 중소기업에, 지역 중소기업에 어, 배치하는 어, 사업을 진행하는 산업인력공단으로서는 지방대의 붕괴를 어, 주시, 주시해야, 주시해야 합니다. 음, 각 지방대의 캐릭터를 잡고 어, 이곳을, 이곳에서 공부하면 어떤 인재가 거듭날 수 있을지 확실히, 어, 확실한, 어, 세팅이 필요합니다. 저 역시, 어, 디자인 싱킹 동아리를 만들었을 때만 해도, 만들었을 때만 해도, 어, 개념이 생소해 다단계라는 오해를 받기도 했, 받았, 받기도 했지만, 어, 일단 결과를, 어, 꾸준히 가시적인 결과를 만들, 만들어내면서 엠지, 어, 손에 잡, 뚜렷한 성과를 선호하는 엠지세대 후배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잡아 삼십 배까지 규모를 키웠습니다. 이 노하우를 K-무브스쿨 운영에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봐봐요. 두 가지로 끝나죠? 그쵸? 뒤에 건 뺄게요. 이외 공단에서 일련의 경험을 통해 쌓은 노하우를 공단 발전에 활용하겠습니다. 구매 프로세스를 주 일 회 현장 중심적으로 지방, 어, 지방대 발전에 지방대 발전 등 지방대 등 지방대 등 산적한 문제를 현장 중심적으로 풀다.
공단 발전에 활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육백구십사 자로 산업인력공단 지원 동기를 제가 이제 완성을 했고요. 방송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산업인력공단 제가 작업하는 방송을 참고해서 좋은 자소서 쓰셔서 꼭, 어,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